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싶다는 제 학생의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정말로 화가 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즈키 미호입니다. 도쿄의 한 사립여고에서 역사를 가르치는 스물여덟 살 교사죠. 제가 왜 학생의 순수한 꿈에 화를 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솔직히 말하면 그때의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불편했거든요. 매일 교실에서 터져나오는 한국 이야기들, 한국 드라마가 최고예요. 한국 아이돌이 세상에서 제일 멋져요. 한국 유학 가고 싶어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속이 뒤틀렸어요. 우리나라 역사와 문화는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한국만 좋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한국에 가서 그 실체를 확인해 보겠다고. 학생들이 그토록 동경하는 그 나라가 정말 그렇게 좋은 곳인지 아니면 그냥 포장된 환상에 불과한지 말이죠. 하지만 삼 주 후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 뒤에는 다시 그 나라로 향하는 비행기를 타고 있었어요. 대체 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편견으로 가득했던 일본인 교사가 어떻게 한국에서 진짜 사람이 되어 돌아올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스물여덟 살이 되도록 교직에만 몰두하며 살아왔죠. 역사는 객관적이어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고 특히 일본의 정체성을 지키는 것이 제 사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제 교실이 이상해졌어요. 쉬는 시간마다 들리는 건 한국 이야기뿐이었습니다. 선생님, 저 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요. 한국 유학 가면 드라마처럼 될까요? 한국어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하죠? 매일 이런 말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일시적인 유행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점점 심해지더군요. 어느 날 삼 학년 다나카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한국 대학교로 유학 가고 싶어요. 추천서 써주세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다나카는 제 수업을 가장 열심히 듣던 학생이었거든요. 다나카, 너는 일본사를 전공하고 싶다고 하지 않았니? 그런데 한국이 더 좋아요. 한국 사람들이 더 따뜻해 보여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끓어올랐습니다. 역사는 망각하면 안 돼. 네가 지금 보는 건 포장된 모습일 뿐이야. 다나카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저도 제가 너무 심하게 말했다는 걸 알았지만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동료 교사인 사토 선생님이 제게 말했어요. 미호, 한일 교육 교류 프로그램에 관심 없어? 서울에서 삼 주 동안 연수하는 거야. 저는 즉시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아니야, 너야말로 가야 해. 요즘 학생들이 한국에 푹 빠져 있잖아. 직접 보고 와서 균형 잡힌 시각을 가르쳐줘야지. 사토 선생님의 말이 맞았어요. 학생들이 무작정 동경하는 그 나라를 제가 직접 보고 와서 현실을 알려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저는 다짐했어요. 객관적인 시각으로 한국을 관찰하고 돌아와서 학생들에게 균형 잡힌 교육을 하겠다고 말이죠. 승인 통지서를 받은 날 다나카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한국 가시는 거 맞죠? 부럽다. 다나카, 선생님이 직접 보고 와서 너희들에게 정확한 이야기를 해줄게. 다나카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선생님, 혹시 한국을 미워하세요? 그 질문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미워한다는 표현이 맞을까요? 그냥 불편했어요.
학생들이 자기 나라보다 다른 나라를 더 좋아한다는 게 이해가 안 됐거든요. 미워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너무 일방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서. 출발 전날 밤 저는 가방을 싸면서 생각했습니다. 과연 그 나라에서 무엇을 보게 될까? 학생들이 그토록 동경하는 것이 정말 진짜일까? 공항으로 향하는 전철 안에서 저는 마음을 단단히 먹었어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하게 관찰하겠다고 말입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제 예상은 빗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입국 심사대를 통과하며 길을 헤매고 있는데 한 청년이 다가왔어요. 혹시 도움이 필요하세요? 한국어였지만 이해할 수 있었어요. 교육 교류 프로그램을 위해 기초 한국어는 배워왔거든요. 짐이 너무 무거워서 끌고 가기 힘들어하는 저를 본 거죠. 저는 당황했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도와준다고 하니까요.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청년은 이미 제 캐리어를 들고 있었어요. 어디로 가세요? 택시 타는 곳까지 가져다 드릴게요. 공항 밖으로 나오니 택시 기사분이 친절하게 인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일본에서 오셨나 보네요. 일본어로 간단한 인사를 건네더군요. 저는 놀랐어요. 일본 사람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옷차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표정도. 택시 안에서 기사분은 계속 말을 걸었습니다. 처음 와보세요? 서울 어떠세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금방 좋아하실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정이 많거든요. 숙소에 도착했을 때 기사분은 요금을 받으며 말했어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혹시 길 모르면 누구한테든 물어보세요. 다들 도와줄 거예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생각했습니다. 외국인에게 친절하게 구는 건 어디나 마찬가지겠지. 별로 특별할 게 없어. 다음날 아침 교류할 학교로 향했어요. 지하철역 근처 재래시장을 지나가는데 한 아주머니가 저를 불렀습니다. 아가씨, 일본 사람이지? 제가 끄덕이니까 사과 하나를 건네주더군요. 맛있는 거야. 가져가. 저는 당황해서 사양했지만 아주머니는 이미 비닐봉지에 담아서 제 가방에 넣어주셨어요. 돈 안 받아. 그냥 맛보라고. 학교에 도착해서 제가 교류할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이준호라는 분이었어요. 나이는 비슷해 보였고 한국사를 가르친다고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준호입니다. 악수를 나누며 저는 그를 관찰했어요. 생각보다 차분하고 진지해 보였습니다. 일본에서는 어떻게 역사를 가르치시나요? 이준호의 질문에 저는 답했어요. 객관적 사실을 중심으로 가르칩니다. 감정적인 해석은 최대한 배제하죠. 흥미롭네요. 저는 반대로 생각해요. 역사는 사람의 이야기니까 감정을 빼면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순간 제 안에서 반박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하지만 감정이 들어가면 편향될 수 있잖아요. 편향이 아니라 공감이죠. 학생들이 역사 속 인물들의 아픔과 기쁨을 느껴야 교훈을 얻을 수 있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럼 역사가 아니라 감상문이 되는 거 아닌가요?
이준호는 웃으며 말했어요. 내일 제 수업을 보시면 이해하실 거예요. 그날 밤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아침에 받은 사과, 택시기사의 친절함, 그리고 이준호의 역사관까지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뭔가 달랐어요. 하지만 아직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겉으로만 친절한 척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더 신중하게 관찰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서울에 온 지 사흘째 되는 날 저녁 절친한 친구 가와무라 사에코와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사에코는 저보다 한 살 많고 회사에서 마케팅 일을 하고 있어요. 미호, 어때? 한국 생활은? 화면 속 사에코의 표정이 심각해 보였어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친절해. 길 가다가도 도움을 받고. 미호야, 그거 다 쇼야. 외국인이니까 그런 거야. 사에코의 목소리가 단호했습니다. 무슨 말이야? 내가 예전에 한국 남자랑 사귄 적 있거든. 처음에는 정말 친절하고 배려심 많은 줄 알았어. 매일 연락하고 선물도 사주고 데이트할 때도 신사적이고. 저는 놀랐어요. 사에코가 한국 남성과 사귄 적이 있다는 건 처음 듣는 이야기였거든요. 그런데 한 달 지나니까 본색이 나오더라고. 갑자기 연락도 뜸해지고 만나자고 하면 핑계대고 나중에 알고 보니 일본 여자들한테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하는 거였어. 사에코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한국 남자들은 일본 여자를 쉽게 생각해. 순진하다고 생각하거든. 특히 요즘같이 한류 붐일 때는 더 심해. 그래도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겠지. 미호야, 너 혹시 거기서 누구 만났어? 저는 순간 이준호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교류 담당 선생님이 있긴 한데 그냥 일 때문에 만나는 거야. 조심해. 정말로. 한국 남자들은 처음에 다 착한 척해. 특히 교사라면 더 그럴 거야. 신뢰감 주려고. 사에코의 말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내가 사귄 그 남자도 처음에는 정말 좋은 사람인 줄 알았어. 나를 위해 일본어도 배우겠다고 하고 일본 문화에 관심 있다고 하고. 그런데 결국은 호기심이었어. 일본 여자가 어떤지 궁금했던 거지. 저는 점점 불안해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데? 거리 둬. 아무리 친절해도 개인적인 관계로 발전하지 마. 일만 하고 돌아와. 통화를 끝낸 후 저는 침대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사에코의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제가 너무 순진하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 다음날 이준호를 다시 봤을 때 저는 다른 시각으로 그를 바라봤어요. 정말 저에게 친절한 게 진심일까? 아니면 사에코 말처럼 쇼일까? 오늘 제 수업을 참관하실 텐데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이준호의 친절한 말투가 갑자기 가식적으로 들렸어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관찰만 하겠습니다. 제 냉담한 대답에 이준호가 잠깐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수업 시간 내내 저는 이준호를 의심의 눈초리로 봤습니다. 학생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모습도 제게 설명해주는 모습도 모두 연기처럼 보였어요. 점심시간에 이준호가 말했습니다. 점심 같이 드실까요? 학교 근처에 맛있는 식당이. 괜찮습니다. 혼자 먹을게요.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사에코의 경고가 머릿속에서 맴돌았거든요. 그날 밤 저는 사에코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내 말이 맞는 것 같아. 조심할게. 사에코의 답장이 바로 왔어요.
다행이야. 미호는 착해서 쉽게 속을까봐 걱정했어. 일만 하고 빨리 돌아와. 저는 마음을 단단히 먹었습니다. 앞으로는 더욱 조심스럽게 행동하기로. 사에코의 경고 이후 며칠간 저는 모든 한국 사람들을 의심의 눈으로 봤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이상했습니다. 재래시장을 지날 때마다 김 아주머니가 저를 알아보고 반갑게 인사했어요. 아가씨, 어제 준 사과 맛있었지? 오늘은 배 가져가. 제가 사양해도 무조건 뭔가를 쥐어주셨어요. 돈을 내려고 하면 화까지 내시면서 아이고 이런 거 가지고 돈을 받긴 그냥 맛보라고 주는 거야. 이상했어요. 외국인에게 친절한 척하는 거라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 지하철에서도 놀라운 일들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노약자석이 비어있는 걸 자주 봤어요. 일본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리고 임산부나 노인분이 타시면 자연스럽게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도 봤습니다. 어떤 날은 퇴근 시간 지하철에서 한 직장인이 저에게 자리를 양보했어요. 앉으세요. 저는 곧 내려요. 실제로는 몇 정거장을 더 가야 하는 상황이었는데도 말이에요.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니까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정말 모든 게 가식일까요? 일주일째 되는 날 드디어 이준호의 수업을 제대로 참관하게 됐어요. 한국전쟁에 대한 수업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분단의 아픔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준호는 칠판에 글씨를 쓰는 대신 학생들 앞으로 나왔어요. 만약 여러분이 하루아침에 가족과 헤어져야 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한 학생이 손을 들었어요. 상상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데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어요. 수많은 가족들이 생이별을 당했죠. 이준호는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북에 두고 온 어머니를 평생 그리워하며 살았던 분의 이야기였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직전까지도 어머니를 부르셨대요. 여러분, 이게 바로 역사예요. 단순한 사실이 아니라 사람의 삶이죠. 학생들의 눈이 촉촉해졌어요. 저도 모르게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이준호가 저에게 말했어요. 어떠셨어요? 감정에 치우친 것 같아요. 객관성이 부족하죠. 제 대답에 이준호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단순히 과거를 가르치지 않아요. 기억해야 할 고통과 극복해야 할 아픔을 말하죠. 그래야 학생들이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그러면 편견이 생길 수 있잖아요. 편견이 아니라 공감이에요. 역사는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가의 기록이기도 하거든요. 이준호의 말이 제 마음에 파문을 일으켰어요. 제가 지금까지 생각해온 역사관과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그날 오후 학교를 나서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우산이 없어서 난감해하고 있는데 한 학생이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우산 쓰세요. 제가 사양하자 그 학생은 말했어요. 저는 집이 가까워요. 선생님이 더 필요하세요. 그리고는 우산을 제게 씌워주고 뛰어갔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게 모두 쇼라면 너무나 정교하고 일관성 있는 쇼라는 걸, 아니면 정말로 이들의 진짜 모습일 수도 있다는 걸. 서울에 온 지 이 주가 지났을 때 저는 감기에 걸렸어요. 계절이 바뀌는 시기라 그런지 목이 아프고 열이 났습니다. 숙소 근처 약국에서 약을 사려고 했는데 할머니 한 분이 저를 보시더니 말씀하셨어요. 아이고, 얼굴이 왜 이렇게 안 좋아? 감기 걸렸나? 네, 조금.
약국 약보다는 따뜻한 거 먹는 게 좋아. 우리 집에 와. 생강차 끓여줄게. 저는 깜짝 놀랐어요. 모르는 할머니가 갑자기 집에 오라고 하시니까요. 괜찮습니다. 약만 사면. 뭐가 괜찮아. 아픈데? 어서 와. 할머니는 제 손을 잡고 이끌어 주셨어요. 거절할 틈도 없이 할머니 댁에 가게 됐습니다. 작은 아파트였지만 따뜻한 느낌이었어요. 할머니는 곧바로 부엌으로 가서 뭔가를 끓이기 시작하셨습니다. 할머니, 정말 괜찮다고요. 괜찮긴 뭐가 괜찮아. 타국에서 아픈데 누가 돌봐줘야지. 할머니가 내어주신 생강차는 정말 따뜻했어요. 몸이 스르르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할머니, 저 일본 사람인데 괜찮으세요? 일본이면 어때? 다 같은 사람인데. 아픈 건 똑같잖아. 할머니의 말에 제 가슴이 뭉클했어요. 받는 것도 예의야. 거절하면 주는 사람 마음 상해. 그 말이 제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다음날 학교에 갔는데 이준호가 제 얼굴을 보고 걱정했어요. 어제보다 안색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괜찮으세요? 감기 기운이 좀 있어요. 그럼 오늘은 일찍 들어가세요. 무리하지 마시고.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선생님, 다음 주에 발표 준비하신다고 하셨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는 당황했어요. 제가 준비하는 발표는 일본의 역사 교육 현황에 관한 것이었는데 한국 선생님이 도와준다고 하니 어색했거든요. 혼자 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자료 정리나 번역 같은 거라도 도와드릴게요. 선생님 혼자 하기엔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그날 오후 이준호는 정말로 와서 제 발표 준비를 도와줬어요. 한국어로 된 자료들을 일본어로 번역해주고 한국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게 구성하는 법도 알려줬습니다. 이렇게 하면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이준호가 제 원고를 수정해주는 모습을 보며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사에코가 말한 대로라면 이런 도움도 다 계산된 행동일까요? 선생님, 왜 이렇게 도와주세요? 갑자기 튀어나온 제 질문에 이준호가 고개를 들었어요. 왜냐고요? 당연하지 않나요? 같은 교사니까. 하지만 저는 일본 사람이잖아요. 그게 뭐 어떤데요? 교육자로서 서로 도우는 게 당연하죠. 이준호의 대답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저는 더 혼란스러웠어요. 그날 밤 사에코에게 전화했습니다. 사에코야, 그 사람 정말 가식이 아닌 것 같아. 미호야, 넌 너무 순진해. 이 주 만에 벌써 넘어가네. 아니야, 정말로 계산 없이 도와주는 것 같아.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야. 미호, 정신 차려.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야. 친절하게 대해서 신뢰를 쌓은 다음에 이용하는 거라고. 사에코의 목소리가 점점 날카로워졌어요. 근데 만약 진짜라면? 진짜일 리가 없어. 미호야, 너 완전히 당하고 있어. 전화를 끊고 나서도 저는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과연 무엇이 진실일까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주가 됐어요. 삼 주라는 시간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지나갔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주말에 사에코가 또 전화했어요. 미호, 이제 곧 돌아오지? 어때? 정신 차렸어? 사에코야. 뭐야, 목소리가 이상한데? 설마 아직도 그 사람들 편들 거야? 편드는 게 아니라 정말 사람들이 친절해. 진심으로. 사에코의 목소리가 차갑게 변했어요. 미호, 너 정말 실망이야. 내가 그렇게 경고했는데도 결국 휘둘린 거네.
휘둘린 게 아니야. 내가 직접 본 거야. 본 게 아니라 보여준 거지. 미호야, 넌 삼 주 만에 완전히 세외당했어. 사에코의 말이 칼날처럼 아팠어요. 사에코, 너무 단정적으로 말하지 마. 단정적이 아니라 현실적인 거야. 미호, 돌아와서 정신 차리는 게 좋을 거야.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과연 제가 지난 삼 주 동안 본 것들이 진짜일까요? 아니면 사에코 말대로 조작된 것일까요? 마지막 수업 참관 날이었어요. 이준호가 학생들에게 질문했습니다. 여러분은 진짜 역사가 뭐라고 생각해요? 한 학생이 손을 들었어요. 책에 쓰여 있는 거요? 그럼 책에 안 쓰여 있으면 역사가 아닐까요? 다른 학생이 말했어요. 아니에요. 우리 할아버지가 들려주신 전쟁 이야기도 역사인 것 같아요. 맞아요. 역사는 살아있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이야기죠. 그때 한 학생이 저를 보며 질문했어요. 선생님, 일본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역사가 뭐예요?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지금까지 제가 가르쳐온 것들이 과연 진짜 역사였을까요? 저는 사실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럼 감정은 빼야 하나요? 그렇게 배웠어요. 하지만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하지만 여기 와서 보니까 역사에는 사람의 마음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준호가 저를 보며 미소 지었어요. 맞아요. 역사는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가의 기록이기도 하거든요. 수업이 끝나고 이준호가 말했어요. 내일이면 일본으로 돌아가시죠? 네. 어떠셨어요? 한국 생활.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말했어요. 처음에는 편견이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 사람들을 만나면서 많이 바뀌었어요. 편견이요? 한국 사람들이 가식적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특히 일본 사람에게는. 이준호가 웃으며 말했어요. 이해해요. 저도 처음에는 일본 사람들이 차갑고 계산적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정말요? 네. 하지만 선생님을 만나면서 그런 편견이 틀렸다는 걸 알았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편견은 양쪽에 다 있었다는 걸, 그리고 진짜 모습은 직접 만나봐야 알 수 있다는 걸. 일본으로 돌아온 첫 수업 시간이었어요. 학생들이 궁금해했습니다. 선생님, 한국 어땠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생각했던 것과 달랐어. 어떻게요? 사람들이 정말 따뜻했어. 진심으로. 다나카가 손을 들었어요. 선생님, 그럼 한국 사람들이 좋다는 거예요? 좋고 나쁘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는 거야. 저는 칠판에 정이라는 글자를 썼어요. 이 글자 뜻을 아는 사람? 몇 명이 손을 들었어요. 사랑이요? 마음이요? 비슷해. 하지만 더 깊어. 계산하지 않는 마음이야. 저는 한국에서 경험한 이야기들을 들려줬어요. 김할머니의 사과, 생강차를 끓여준 할머니, 우산을 빌려준 학생까지. 진짜는 계산하지 않아. 정은 그렇게 흘러가는 거야. 학생들이 진지하게 들었어요. 선생님, 그럼 우리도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정은 국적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거니까. 수업이 끝나고 사에코가 찾아왔어요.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미호, 너 완전히 변했네. 변한 게 아니라 깨달은 거야. 깨달았다고? 세뇌당한 거지. 사에코의 목소리가 날카로웠어요. 사에코야, 네가 만난 사람이 전부가 아니야. 미호, 너 정말 안타깝다. 삼 주 만에 완전히 당했어. 저는 더 이상 사에코와 말하고 싶지 않았어요. 사에코, 미안하지만 난 내가 본 걸 믿을 거야. 그럼 우리 우정은? 우정과는 다른 문제야. 사에코가 화를 내며 나갔어요. 저는 슬펐지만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제 수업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사실만 나열하는 대신 그 시대 사람들의 마음을 이야기했습니다. 에도 시대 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살았을까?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했어요. 무서웠을 것 같아요. 하지만 희망도 있었을 거예요. 맞아. 힘들어도 서로 도우며 살았을 거야. 그게 바로 사람의 마음이야. 어떤 학생이 말했어요. 선생님, 수업이 재미있어졌어요. 왜? 마음이 느껴져요. 몇 주 후 다나카가 제게 왔어요. 선생님, 저 한국어 배우기 시작했어요. 정말? 네. 그 나라 사람들과 진짜로 이야기하고 싶어요. 마음으로. 저는 다나카를 보며 미소 지었어요. 좋은 생각이야. 하지만 우선 여기서 정을 배우는 게 어때? 여기서요? 정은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니야. 우리 마음에도 있어. 교무실에서 동료 선생님이 말했어요. 미호, 요즘 수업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네. 어떻게요? 학생들이 더 적극적이야. 그리고 서로에게도 더 친절해졌고, 저는 깨달았어요. 한 명의 변화가 교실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걸, 그리고 그 변화는 진짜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걸. 저녁에 집으로 돌아가며 저는 생각했어요. 사에코와는 관계가 어색해졌지만 저는 옳은 선택을 했다고 확신했습니다. 진실은 편견보다 강하다는 걸 배웠거든요. 육 개월이 지났어요. 저는 다시 한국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교환교사로 일 년간 근무하기 위해서였죠. 재지원서를 내면서 저는 떨렸어요. 과연 받아줄까요? 승인 통지서를 받은 날 제일 먼저 떠오른 사람은 이준호였어요. 하지만 연락하기가 망설여졌습니다. 육 개월 만에 갑자기 연락하면 어색하지 않을까? 고민하다가 간단한 메시지를 보냈어요. 다시 한국에 가게 됐습니다. 일 년간 교환교사로 근무할 예정이에요. 금방 답장이 왔어요. 정말요? 축하해요. 언제 오세요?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공항에서 마중 나갈까요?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너무 부담스럽지 않을까? 괜찮습니다. 혼자 갈 수 있어요. 아니에요. 제가 나갈게요. 환영 인사도 드릴 겸해서. 공항에 도착했을 때 이준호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육 개월 만에 보는 모습이었죠. 돌아와줘서 고마워요. 이준호의 첫 인사가 마음을 울렸어요. 저야말로 기회를 주셔서 감사해요. 어때요? 다시 온 기분이 집에 온 것 같아요. 정말 그랬어요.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부터 편안함을 느꼈거든요. 택시 안에서 이준호가 말했어요. 육 개월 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많이 바뀌었어요. 수업 방식도 학생들과의 관계도. 어떻게요? 감정을 담아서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준호가 미소 지었어요. 그럼 학생들 반응은? 처음에는 당황해했지만 지금은 훨씬 적극적이에요. 역사를 자기 이야기처럼 받아들이더라고요.
다행이네요. 새로운 숙소에 도착해서 짐을 정리하는데 김할머니가 나타났어요. 아이고, 우리 일본 아가씨 돌아왔네. 어서 와. 김할머니는 또다시 과일을 한 봉지 들고 오셨어요. 할머니 안 그래도 되는데? 뭔 소리야. 돌아온 거 축하하는 거야. 그날 밤 저는 일기를 썼어요. 가르치러 온 나라에서 나는 사람이 되어 돌아갔다. 이상한 표현이지만 그게 제 솔직한 마음이었어요. 다음 날부터 새로운 학교 생활이 시작됐어요. 이번에는 이준호와 함께 팀티칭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부터 일본에서 오신 스즈키 선생님과 함께 수업할 거예요. 학생들이 신기해했어요. 일본 선생님이세요? 네. 우리와 함께 역사를 공부할 거예요. 첫 수업 주제는 한일 관계사였어요. 민감한 주제였지만 저는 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역사에는 아픈 기억도 있어요. 하지만 그 아픔을 딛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도 있죠. 이준호가 이어서 말했어요. 오늘은 그런 노력의 이야기를 해볼까요? 수업이 끝나고 한 학생이 다가왔어요. 선생님, 일본 사람도 우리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아픈 기억을 잊지 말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야 한다고. 저는 그 학생을 보며 대답했어요. 당연하죠. 우리는 모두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니까요. 방과 후 이준호와 다음 수업을 준비하면서 저는 행복했어요. 선생님, 정말 고마워요. 뭐가요? 저를 다른 시각으로 보게 해주셔서 저야말로 고마워요. 선생님 덕분에 저도 많이 배웠거든요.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어요. 저는 이준호와 함께 내일 수업 자료를 준비하며 생각했습니다. 편견은 두려움에서 나오지만 이해는 용기에서 나온다는 걸. 그리고 진짜 교육은 마음과 마음이 만날 때 일어난다는 걸. 육 개월 전 제가 품었던 의심과 경계심이 이제는 신뢰와 동료애로 바뀌어 있었어요. 정말로 가르치러 온 나라에서 저는 사람이 되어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배움을 나누며 새로운 시작을 하고 있어요.